새벽 배송도 필요 없는 곳 다온에는 얼마 전까지 작은 방 한 칸에 살다가 숲속에 집 한 채를 얻었답니다.
제가 이 집 이름을 이제 보길 포레스트라고 지었거든요. 빗소리, 새소리, 또 이제 늦여름에는 풀벌레들이 막 오케스트라 하거든요.
오케스트라 커튼콜 하면 수국이 몽실몽실, 논밭에 황금 물감 흩뿌려주면 감이 대롱대롱, 은행이 잎 떨굴 땐 그냥 눈물이 또르륵. 매일이 감성 충만이니 메말랐던 그 도시로 떠날 생각은 꿈에도 안 생기더랍니다.
저희 집은 이렇게 막 흙이랑 나무로 <laughs> 되어 있어요. 팔십 년 된 집이어가지고. 네.
동네 할머니를 자식들이 모셔간 후 비게 된 집. 덕분에 보길 포레스트의 다른 이름은 생활사 박물관입니다.
성냥. 지금은 아마 구하기도 힘들 거예요. 네. 사기도 어려, 아, 팔지도 않죠. 성냥, 뭐 화이트왁스 옛날에 다 썼던 것들이고,
제일 제 마음에 들었던 물건은 바로 이거예요. 이게 빗자루인데 원래 이만했거든요.
네.
세월이 닳게 한 것이 빗자루뿐이겠습니까? 편리하게 고쳐낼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웬일인지 하나도 손 댈 수가 없었답니다.
그 시간이 켜켜이 여기에 이 집에 쌓여 있는데, 이 집뿐만 아니라 사는 사람의 시간도 여기에 다 켜켜이 사, 쌓여 있는 게 이걸로 보이는 거죠.
농익은 보길 포레스트와 딱 어울리는 맛도 찾아냈죠. 동네 할머니에게 배운 가양주 비법으로 술을 빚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은 그 막걸리 거르는 날.
수제 막걸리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 두 번째까지는 맛을 몰랐거든요. 아, 이거 너무 쓰고 뭐 이상한데? 이랬는데 세 번째부터 아, 이러면서 <laughs> 매일매일 냉장고에서 홀짝홀짝홀짝 매일매일 먹고 있어요.
이 년 전만 해도 남양주에서 살았다는 가족이 보길도까지 오게 된 건 남편 영수 씨 때문이었습니다. 육아휴직을 핑계로 더도 말고 딱 일 년만 보길도 살아보자 노래를 불렀다죠.
보길도가 고향이니까, 그러니까 항상 이제 도시에 살면서도 반포에서 한강에 갔으면 그 석양을 볼 때마다 이 생각이 나는 거죠. 그 고향에서 봤던 석양이.
그걸 잊을 수 없었어요, 항상.
섬소년에게 일몰은 섬이 건네는 인사. 오늘도 고생 많았다 안아주던 그 따스한 품이 아이들에게도 있었으면 했답니다.
아빠가 여기서 뛰어놀았어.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이런 데야. 그래서 알려주고 같이 하고, 어, 그러면 그 추억이 있으면 이제 아이들도 커서 그 아빠가, 가, 아빠랑 같이 했던 것들을 다시 또 추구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아이들한테도 그게 좀 힘이 돼서 살 때 좀, 어, 도움이 되지 않을까.
다 갖추어진 도시에서 부족함 없이 산다 싶었는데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던 허전한 마음. 아이들에게도 그런 날이 올까 문득 두렵더랍니다. 막걸리 걸으면 꼭 찾아오겠노라 약속한 곳.
백, 백사십 년 정도 아마 됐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이제, 어, 여기가 정자리거든요. 그러니까 정자리 고택, 정자리 고택 그랬어요.
섬소년의 추억이 새록새록 어린 정자리 고택입니다. 이 고택의 주인 어르신은 영수 씨 다녔던 유치원의 원장 선생님. 오늘 옛 스승 댁에 방문한 셈이지요.
네, 저희 왔어요. <laughs> 저희, 네.
왔어요.
저희 그 스승님. 네.
아흔셋.
네. 근데 아주 정정하시고 너무 건강하세요 지금. 맛 한번 보시라고.
지금은 영수 씨 가양주 스승님이시랍니다.
어, 요것만 조금만 드려볼 테니까 한번 맛 좀 보세요. 네.
제자 솜씨가 스승님 마음에 드시려나요?
응? 불 켰어. 어이, 막걸리가 아니고 청주야, 청주. 여기다가 쌀만 더 넣었어?
네, 어떻게 하겠어요? <laughs>
이거는 막걸리가 아니고 청주지, 청주.
네, 쌀만 더 넣었어요. 술을 잘 만들면 뭐예요? 마셔줄 사람이 있어야죠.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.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빚어가지고 할머니도 드리고 이렇게 나눠 마시면 기분이 너무 좋죠.
스승 넘어 일취월장까지는 꿈도 안 꿉니다. 이렇게 내내 함께 기분 좋게 나눌 수 있기를 영수 씨 바라는 건 그뿐입니다. 해가 뉘엿뉘엿 저갈 무렵이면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꼭 찾아가는 곳이 있습니다.
할머니!
강아지들 할머니 찾아서 온가. 사랑하는 우리 강아지들 할머니 찾아왔어. 아이 사랑해. 이촌디 왔어. 아이고. 안녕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이촌디 와서 또 티비 나오게 해주고 막둥이로 태어나서 여섯 살 먹고 아버지 잃었어요. 그래갖고 세상에 너무 험난한 인생을 살았는데 이러고 잘하게 잘 커져서 너무 감사하고 하여튼 연약한 부모를 만났어요. 연약한 부모를 만나서 지금한테 도움이 못했어요. 그게 미안해요. 예.
벌써부터 그러지 마. 엄마는 김정자, 희자, 예, 이렇게 되시고 그냥 뭐 고아로 크셔가지고 이래요.
예, 부모 형제도 없어요.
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람 만나면 되게 반갑고. 그러니까
사연, 사연이 많소? <laughs> 인생 파란만장을 적어서 진짜 텔레비 한번 나오게 의했어요. 어, 너무 인생살이가 산뒤마당 산골짜기라 네. 언제 내 인생은 팽지가 오냐? 아, 내가 진짜 텔레비 한번 나오면 이 내 심정을 온 국민이 하나 알아주면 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
얼마 전까지 어머니 집의 방 한 칸은 가족 일년살이 베이스 캠프. 세상에서 제일 맛나다는 엄마 밥상 얻어먹으며 촌캉스를 제대로 즐겼답니다.
쪼리 쪼랬어. 우리 아들도 오고 며느리도 오고 또 우리 선생님네도 오실게 귀하게 보길 때 전부 잡숴보라고 지금 내가 맛이 있는 거 없는 거는 모르는데 한번 내 솜씨대로 해봅니다.
어째 같은 재료여도 엄마가 하면 맛이 달라질까요?
여, 여, 그, 그 집 밑에 계란일까?
예, 진밑에 계란.
와, 맛있겠다.
와. <laughs> 네, 노랗죠, 어머니.
고춧가루 조금, 파 조금, 깨 조금 줄줄이 외워가도 왜 그 맛이 안 날까요?
나는 항상 고춧가루 치고 깨치고 파치고 그거 이제 비법이요. 그 이상은 이제 비법 없어. 돈을 안 받을 거니까 갖다 놓고 하세요. 실수하면 안 돼요. 성공해요. 아, 실수했네. 국민학교도 다 도시락 싸고 삼 년, 삼 년을 식은 밥 한 번도 안 먹이고 꼭 한 숟가락이라도 더 먹여보내려고 새벽에 일어나서 해서 그래서 밥 먹였어.
하루 싸는 도시락만 열대 개. 그 새벽밥 고마운 줄 모르고 살다가 객집밥이 물릴 무렵 찾아온 섬마을. 진짜 그리웠던 건 엄마 밥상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
매일 따구고 깻잎이고 <laughs> 깨깨 돼지고 이거는 문어고 전복이고 병치, 예, 꼴뚜기, 응.
병어, 병치, 꼬룩.
뭐 짜도 안 된디.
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엄마 계란말이.
나랑 똑같네.
맛있죠?
음.
거리거리.
달걀말이부터 먹게 돼.
그럼 달걀말이를 더 해야 될랍니다.
진수성찬 앞에서도 인기 메뉴는 단연 달걀말이. 아는 맛이 무서운 법이죠. 섬소년이 보길도에서 진짜 알고 있는 맛 또 하나, 보길도 일몰입니다.
아빠랑 엄마랑 결혼하기 전에 한강에서 해를 보면서 자기야, 우리 동네에서는 저렇게 해가 어, 노을 질 때 뭐라고 한 줄 알아? 우리는 해가 식는다라고 했었어. 나 어렸을 때는 이랬었어.
매일매일 저기에서 이 바다로 들어가는 해를 보고 살았으니까 그냥 계속 가슴속에 저 해가 있는 거죠.
나를 태워야 겨우 버틸 수 있던 낯선 도시에서 섬소년에게 익숙했던 건 세상 어디에서도 떠오르는 저 해뿐. 오늘도 안녕 하냐 건네는 그 다정한 인사가 하루를 사는 힘이었을 테지요.